할렐루야. 오늘 말씀의 실제는 5월 30일 수요일자 말씀입니다. 말씀의 제목은 우리는 성령의 충만함을 지니고 있습니다 라는 제목입니다. 하나님께서 보내신 분은 하나님의 말씀들을 말씀하나니 이는 하나님께서 그에게 성령을 한량없이 주심이라. 요한복음 3장 34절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의 실제에서는 우리 안에 완전하신 하나님의 영인 성령님께서 충만히 거하고 계시다고 확증하고 있습니다. 거듭나고 성령을 받았다면 성령의 일부나 일정량을 받은 것이 아니라 그분의 전체가 우리 안에 온전히 거하고 계시다는 말씀입니다. 읽어보겠습니다. 어떤 그리스도인들은 예수님만이 충만한 하나님의 성령을 가지셨는데 그 밖의 사람들은 단지 한 분량의 성령을 지녔다고 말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의 빛에서 보면 이는 사실이 아닙니다. 첫째, 성경은 예수님을 가리키면서 우리가 다 그분의 충만한 데서 받았으니 은혜 위에 은혜라고 말씀합니다. 더 나아가 당신이 거듭나면 한 분 인격으로서 성령님께서 충만하게 당신 안에 사십니다. 오직 예수님만이 한량없는 성령을 지녔다는 관념을 퍼뜨리는 자들의 혼란은 요한복음 3장 34절에 킹제임스 번역에서 비롯된 것입니다. 요한복음 3장 34절의 킹제임스 성경은 이렇게 번역합니다. 하나님께서 보내신 분은 하나님의 말씀들을 말씀하시나니 이는 하나님께서 그에게 성령을 한량없이 주심이라. 킹제임스 성경에 나오는 그에게 라는 표현은 실제로는 삽입구로서 헬라어 원문에는 없습니다. 이는 번역자가 집어넣은 어구인데 오해의 소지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 어구로 인해 마치 성경 자체가 예수님에 대해 말하고 있다고 생각하게 만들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실상은 그렇지 않습니다. 이에 대해 바른 번역은 다음과 같습니다. 하나님께서 보내신 이는 하나님의 말씀을 말하나니 이는 하나님께서 한량없이 성령을 주시기 때문이다. 예수님의 아버지로부터 보냄을 받으셨듯이 당신도 보냄을 받았습니다. 예수님께서 또 이르시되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 같이 나도 너희를 보내노라. 이 말씀을 하시고 그들을 향하사 숨을 내쉬며 이르시되 성령을 받으라. 당신은 안에 성령님 전체 곧 충만한 성령님을 모시고 있습니다. 에베소서 3장 17절 19절은 당신이 하나님의 모든 충만으로 충만해지는 것에 대해 말씀합니다. 골로새서 1장 19절에서는 예수님에 대해서도 동일한 것을 말씀합니다. 아버지께서는 모든 충만으로 예수 안에 거하게 하시고, 이게 소리칠 만한 것이라고 생각했다면 골로새서 2장 9절을 읽어보십시오. 너희도 그 안에서 충만하여졌으니. 누구 안에서 충만해집니까? 이에 앞에 있는 골로새서 2장 9절은 그가 누구인지 우리에게 알려줍니다.
그 그리스도 안에는 신성의 모든 충만이 육체로 거하고 하나님을 송축합니다. 당신은 모든 충만, 곧 신성과 삼위일체 하나님의 충만이 거하시는 분 안에서 온전합니다. 당신은 그분 안에서 완전합니다. 이는 당신이 하나님으로부터 가득하다는 뜻입니다. 당신은 걸어다니는 하나님의 살아있는 성전입니다. 할렐루야. 오늘 말씀의 요지는 요한복음 3장 34절에서 그에게 성령을 한없이 주심이라 라고 되어 있는 부분을 보고 어떤 사람들은 성령을 한없이 받은 분은 오직 예수님뿐이다 라고 주장하는 사람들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말씀의 실제의 필자는 말하기를 헬라어 원문에서는 그에게 라는 표현은 실제로 없는 표현인데 이는 번역자의 임의로 집어넣은 표현이다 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원문에는 하나님께서는 보내신 이는 하나님의 말씀을 말하나니 이는 하나님께서 그에게라는 말이 없이 이어서 한량없이 성령을 주시기 때문이다 라고 되어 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에베소서 3장 19절에서도 증명하고 있는 것은 그 너비와 길이와 높이와 깊이가 어떠함을 깨달아 하나님의 모든 충만하신 것으로 너희에게 충만하게 하시기를 구하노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한 요한복음 20장 20절에서 21절에서도 그들을 향하사 숨을 내쉬며 이르시되 성령을 받으라 라고 말씀합니다. 이때 예수님께서 주신 성령은 성령의 일부가 아니라 성령의 완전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거듭나며 받은 성령은 하나님의 영의 일부가 아니라 성령님을 온전히 받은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받으신 성령과 거듭난 우리 안에 계신 성령은 같은 성령이며 또 그 성령을 충만히 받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말씀의 실제에서는 이렇게 주장하고 있습니다. 당신은 모든 충만과 곧 신성과 삼위일체 하나님의 충만이 거하시는 분 안에서 온전하다. 당신은 그분 안에서 완전하다. 이는 당신이 하나님으로부터 가득하기 때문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할렐루야. 우리는 하나님의 영이신 성령님을 완벽하게 받았습니다. 일정 분량의 성령을 받은 것이 아니라 성령을 온전히 받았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을 말한다 라고 고백합니다. 우리는 이것을 실제로 받아들입니다. 왜냐하면 이것은 말씀이 증명하고 있는 바이기 때문입니다. 성령님께서 내 안에 살며 함께 존재하고 계십니다. 또한 그분과 나는 하나가 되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강력한 하나님의 능력을 소유하고 있는 자들입니다. 요한일서 1장 44절에서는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녀들아, 너희는 하나님께 속하였고 또 그들을 이기었나니 이는 너희 안에 계신 이가 세상에 있는 자보다 크심이라.
이 말씀은 내 영에게, 우리 영에게 큰 힘을 공급합니다. 그렇다면 그분께서 내 안에 사시고 계신 그 이유가 무엇일까요? 그것은 내가 하나님의 자녀인 것을 확증하시고 우리가 부르심을 따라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통해 하나님의 완벽한 계획이 이 땅에서 이루어지고 그 일을 위해 지혜와 통찰과 능력과 제한 없는 공급하심으로 우리를 인도하고 계십니다. 이 일을 위해 우리 안에 계신 성령님을 통해 우리는 보냄을 받았습니다. 예수님이 보냄을 받으셨듯이 우리도 또한 하나님 아버지로부터 이 땅에 보냄을 받은 자들입니다. 보냄받은 자에게 소홀하게 하지 않으시고 온전한 성령을 우리에게 선물로 주셨다는 것입니다. 내 안에 계신 성령님을 날마다 인식하고 내어드리는 삶을 산다면 그분의 일하시는 놀라운 일들을 경험하며 살게 될 것입니다. 할렐루야. 기도하겠습니다. 복되고 은혜로운 아버지, 아버지는 참으로 위대하신 분이십니다. 제 안에 충만하게 살면서 제 삶의 영원한 영광을 가져오신 성령님으로 인해 감사드립니다. 한평생 저는 날마다 아버지를 사랑하고 영화롭게 하며 아버지의 뜻을 행하기 위해 삽니다. 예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